엄마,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민우는 누구보다 잘 웃습니다. 여느 또래와 같이 형들과 장난감을 갖고 놀기를 좋아하며 공부도 열심히 하는 아주 착한 아이입니다. 하지만 사실 민우는 또래 친구들과 조금 다릅니다. 민우는 미숙아로 태어나 인큐베이터에서 처음으로 눈을 떴습니다. 그리고 생후 1개월 후엔 심장수술을 받았고 100일 후엔 한쪽 다리를 절단해야 했습니다. 민우는 의족이 없으면 자유롭게 걸어 다닐 수 없고 옷을 입을 때, 신발을 신고 벗을 때, 그리고 계단을 내려갈 때도 가족의 손길이 꼭 필요합니다.
고맙고 미안한 아이. 더 이상 안 됩니다 해서 그냥 응급수술을 한 건데도 근데 조금 더 노력을 해서 좀 참아봤으면 괜찮지 않았을까.
네네.
뭐 하루라도 더 뱃속에 있었으면.
엄마는 민우가 아픈 것이 모두 자기 탓이라 생각하면 금세 눈시울이 붉어집니다. 8살 어린 민우는 남들과 다른 모습에 좌절하지 않고 그저 밝게 웃으며 몇 번이고 다시 일어납니다.
다행히 이제 손이라든지 나머지 다리 근력이 그래도 좀 좋아요. 예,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호전이 되었고, 그리고 이제 의족 사용해서 보행을 하거나 하는 점수도 굉장히 많이 향상이 되어서.
하지만 민우의 수술과 재활치료비, 민우를 포함한 세 아이들의 교육비, 그리고 당장 허리 수술이 필요한 할머니의 의료비와 월세, 기초생활비까지 아빠의 자활근로비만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민우는 올해 8살, 꿈 많은 초등학생이 됩니다.
밝게 자랐으면 좋겠어요. 그냥 나는 아무것도 못해, 이래서 안 돼 라는 생각 없이 나는 할 수 있어 라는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엄마는 민우가 분명히 해낼 거라고 믿습니다. 넘어져도 끝까지 손 내밀어줄 소중한 가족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민우의 왼쪽 다리는 남들과는 다릅니다. 하지만 조금 다르다는 것이 결코 모자라다는 뜻은 아닙니다. 민우가 이 세상을 용기 내어 살아갈 수 있으려면 여러분의 도움이 꼭 필요합니다. 민우의 아픈 다리가 더 큰 세상을 위한 예쁜 구름다리가 될 수 있도록 지금 함께 해주세요.